들어가자. 들어가, 얘들아, 들어가. 안녕하세요, 람보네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엄마 넘어지겠네. 왜 그래? 왜 이렇게 막 밀어? 아유, 아파. 그러지 마, 저리 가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즐거운 주말인데 날씨가 좀 흐리네요, 오늘은. 야, 엄마 아프다고 그랬다. 하지마. 아하. 아우, 얘네가 왜 이렇게 발톱으로 그냥. <laughs> 우리 꽃피가 다리가 다쳐가지고 약을 먹이고 했는데 조금 붓기도 빠지긴 했는데 괜찮아. 어디서 다쳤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아, 또, 또! 저리가, 싸우면 안 돼. 너네 둘이 앙숙이야. 싸우면 안 돼, 꽃피. 너도, 시어리. 로키, 넌 또 어떻게 거기 올라갔어? <laughs> 아이고. 여러분 별일들 없으시죠? 여기 엘레그레코님이 이거 애들 이거 해줬잖아요. 원두막. 애들이 잘 올라가요. 여기 위에 올라가서 자고, 낮에는 더우면은 못 올라가도 하여간 너무너무 잘 이용하고 있네요. <laughs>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막 일이 너무 많아요. 일이. 그래가지고 제대로 막 못 올렸죠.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으신데 죄송합니다. 아우 아파. 아우 아파. 아이고야. 야, 야! 데이지! 왜 장난을 그렇게 해? 심하게? 아유 참나. 꽃피 앉아있어. 다리 때문에 안 돼. 발 때문에 안 돼. 빨리 앉아. 꽃피 앉아. 앉아있어야 돼. 엘레그레코님이 이거 원두막 해주시고 우리 애들 또 집에 집을 해주라고 겨울에 이제 여기가 춥잖아요. 그래가지고 판넬로 집을 져주자고 얘기하셨는데 판넬로 하려고 하니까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, 돈이. 그래서 이제 일부 이제 판넬로, 왜냐면 한 군데 몇 명이 들어가서 잘 수 있는 데는 판넬로 하고, 그냥 한 마리씩 딱 들어있는 데는 그냥 개집을 큰 거, 제일 큰 게 그게 6만 얼만데 많이 사면 이제 깎아주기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판넬로 그걸 맨날 하시는데 혼자 하시고 제가 옆에서 안 도와주면 안 되니까, 조수 역할을 해야 되니까 그거 해야 되지. 막 저녁이면 또 밥 주러 돌아다니고 막 이러니까 너무 <laughs> 바쁘고 힘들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제대로 많이 못 올렸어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리 와, 애기들 나와.
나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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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발톱으로 엄마를 이렇게 할퀴나. <laughs> 행복이. <laughs> 니네도 나와. 얘네 우리 얘 까망이하고 이 복실이 있는 애거든요. 집 여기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. 벽에 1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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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로 세로 1m 해가지고 이 한 군데에 두 마리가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줘, 이거 이렇게 했고요. 여기 옆에도 이제 계속 해야 돼. 이제 오늘 주말이래 가지고 작업을 안 하신다 그래 가지고 이제 월요일 날 또 하실 거예요. 이거를 몇 개를 지금 만들어서 눈 데 있고 안 눈 데 있고 그래요. 이제 애들이 여럿이 잠 잘 수 있는 곳은 좀 크게 해야 돼 가지고 2m, 2m 폭이 1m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왜 그래? 아, 이제 이거 완전히 떼어도 되겠다. 여기 보시면 짠! <laughs> 크죠? 되게 좋죠? 이게 2m예요. 들어가는 입구 두 군데로 해서 애들 들어가서 겨울에 자고 뚜껑은 열 수 있게 했어요. 왜냐면 근데 열어도 문제인 것 같아. 이불 좀 잘 편하게 넣고 하려고 넣을 수가 있나? 의자 놓고 거꾸로 박히겠는데 내가? 괜찮죠? 너무 좋죠? 이거 조수 노릇을 해야 되니까 <laughs> 제가. 아이고 참나원. 아이고 날도 덥고 뭐. 여기 이제 행운이, 얘가 행운이잖아요. 얘 목줄 쇠사슬이 목에 껴가지고 지금도 아직도 얘 흉터 있잖아요. 얘 행운이, 얘도 이제 이쪽으로 하나 이제 해줘야 돼요. 해주고. 이제 다 지금 점차적으로 만들고 있어요. 중간에도 만들었고 저 끝에도 큰 애들, 큰 거만 우선 지금 집중적으로 만들었어요. 우리 저쪽에 끝에도, 저쪽 끝에 있는 애 두 마리 있는데도 거기도 큰 걸로 해가지고 했어요. 1m 거기는 50짜리. 폭이 1m 50, 아, 폭이 길이 가로가 1m 50이고 세로가 1m 그렇게 해서 해줬어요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이게 아침 제가 6시 넘어서부터 일어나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돌아다니고 막, 아휴, 이게 너무 힘들어. 나 요즘 막 뭐 올리는 것도 제대로 못 올렸어요. 힘들고 막 허리도 아프고 막 <laughs> 이래가지고. 그리고 엘레그레코님이 너무 많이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데 또 나, 야 얘들아 이리 나와. 하늘이, 하늘, 하늘이 너 나와. 거기서 그러지 말고 나와.
나 좀 잘 먹으라고 간단하게 <laughs> 해 먹을 수 있는 거 스팸을 또 한 박스를 보내셨더라고요. 아유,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. 너무 신세를 너무 많이, 많이 보여. 아, 너무 진짜 부담스러울 정도로 미안하고. 아유, 진짜 엘레그르크님한테 큰 진짜 저희가 신세를 지고 있는 거예요. 여러 가지로. 아. 로키야, 로키. <laughs> 로키는 이제 남자 다 됐어. 성인이야, 성인. 청년, 청년. <laughs> 이제 오줌도 어렸을 때는 앉아서 놓더니 이젠 서서 놓아요. <laughs> 남자라고. 그치? 응? 이쁜이 뭐해? 산이도. 아휴, 우리 영자도 이제 털 깎아줘야지. 저쪽에 참 보여드릴게요. 저쪽에도 공사를 또 했잖아요. 글쎄. 그러니 얼마나 내가 바쁘겠어요. 이 안에도 잠깐만요. 애들이 여기 열리면 나가면 큰일 나잖아요. 바깥에 고양이들이 있으니까. 여기 안에도 보시면, 알았어, 브라운, 알았어. 집도 저기 해놨죠. 집. 저 여기도 2m 50으로 해서 크게 해갖고도 해놨어요. 또 여기 중간중간에도 지금 집이 되면은 넣기가 편하면 저거 하고 만들고, 안 그러면 그냥 사서 넣으려고요. 왜냐면 인건비가 너무 비싸요. 인건비가 장난이 아니에요. 여기도 또 공사했어요. 여기는 다른 분이 도와주셔가지고, 아이고, 고맙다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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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숭아. 네야. <laughs> 복실이, 복실이. 아, 여기 이건 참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, 우리 여기 애들이 좁다고 항상 걱정을 많이 하시고 좀 넓혔으면 좋겠다는 말을 항상 했었거든요. 근데 뭐 여기 옆에가 또 남의 땅이고 그래서 지금 요렇게 <laughs> 공사를 했어요. 요렇게 제가 나가보면 이렇게 나와서 애들 비가 와도 햇볕 바라볼 수 있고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그냥 지붕 없이, 왜냐면 이 햇볕 좀 받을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셔가지고, 그리고 앞에 여기 데크 놓고, 이거 못 나가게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이거 막아놨고요.
에휴, 내가 튼튼하게 이거 진짜 진짜 튼튼한 거 이거 큰 두꺼운 아연, 뭐 아연이래나 뭐래나 이걸로 하고, 이 밑에도 이거 인조잔디, 근데 막 이거 인조잔디 있는 게 있어서 남은 게 있어가지고 그때 했는데 저쪽은 아직 못 갈았어요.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게 인조잔디가. 그 저기를 이쪽에 먼저 번에 일로 애가 이거 땅을 파가지고 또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일단 임시로 놓고 벽돌로 눌러놨어요. 여기 또 땅 파고 나갈까봐. 제가 낮에 있을 때는 열어놓고, 아니면 이제 다 놀고 그러면 이제 그냥 문 닫아요. 안에서. 또 혹시라도 위험할까봐. 복실이, 복실이, 이로리. 레아야, 너도 나가서 놀았어? 어? 나가서 신나게 놀아봐, 레아. 아, 덥다. 좋지요, 이거 해놓으니까. 아무래도 좁은 데서 노는 것보다 여기도 뭐 거기나 거기나 뭐 비슷하긴 해도 그래도 바깥에 공간이 따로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애들 나가서 이게 새로운 게 문이 열리니까 애들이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오늘 또 저 엘레그레코님이 또 사료가 이제 떨어졌는데 내가 미안해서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. 너무 많이 도움을 주시는데 사료 좀 부탁드린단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아, 근데 또 엘레그레코님이 사료를 또 보내주셨어요. 그거는 이제 제가 또 다시 올릴 거고요. 하여간 <laughs> 큰일 났어요. 너무 많이 신세를 져가지고. 아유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. 그래도 바깥에 이렇게 여기 안에는 늘 이렇게 껌껌하고 맨날 이랬는데 요 바깥에는 좀 환하니까 애들이 좋은 것 같아요. 얘 내야 올무에 다리 잘릴 뻔하네. 동물구조 119에서 오네요. 쟤는 어디 보호소더라? 어디 보호소에서 만기가 됐는데 다른 애들이 못 들어온다고 안락사 해야 된다 그랬대요. 그래가지고 얘 왔잖아요. 아휴, 그래도 얼마나 사람 좋아하는지 말도 못해. 쟤는 나를 딱 붙잡고 안 놔요. 어? 털이 빠지는 거야. 뭐야? 복실아? 어? 복실아?
털이야? 털 좀, 아우, 털. 아, 그래도 우리 복실이 진짜 많이 좋아졌다. <laughs> 이리 와봐. 그지, 복실아? 이렇게 손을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, 얘. 복실이 목걸이 좀 뺐으면 좋겠는데? 응? 복실아, 까망. 여기 나가서 놀아. 복실이도 나가봐. 잘 놀잖아. 응? 나가서 놀아, 신나게. 아, 여기 시야가 완전 환해졌죠? 여기만 보다가 <laughs> 이렇게 하네. 여기도 이거 집, 이거 지금 2개짜리 한 거예요. 아유, 이게 보이나? 2개짜리. 이제 겨울에 이제 여기 아예 열어놓고 여기 들어가 잠자는 거 여기로 들어가서 자게 하려고. 여기 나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는 애들이 있어요. 여기 내야 있는데 거기다 제가 이불 두껍게 깔아주고 여기 비닐도 다 치니까 그래서 거기서 자는 애들인데 한 4마리 정도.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서 자면은 한 여기는 6마리 정도라도 들어가서 잘 수 있어요. 하, 여러분 제가 그동안 잘 못 올린 거 이해해 주세요. <laughs> 너무 힘들었어요. 막 몸살이 날 정도예요. 막 무거운 거 계속 들어주고 잡아주고 막 이래야 되니까. 하여간 우리 엘레그레코님 너무너무 존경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또 올리겠습니다. 이제 요거 이제 집만 이제 얼추 다음 주 정도만 이제 하면 제가 이제 하루에 아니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올리도록 최대한 노력할게요. 안 돼! 이리 와! 야! 안 돼! 들어와. 하여간 감사합니다, 여러분.